오빠 익었어.
요건 여기 불 여기.
응?
음. 음.
냉장고에 있으면 며칠 갈까?
뭐
이거 어떻게 만들?
많이 넣었는데 마지막. 이건 아.
그거는 그냥 냉장고.
아.
응.
그럼 뭐 잠깐만 나이면 마늘 바게트랑 좀 준비해줘. 테이프 붙여져 있는 거 없어. 물 새서. 근데 금방 끝냈다 마늘.
이거 뜨거우니까 바로 찬물.
어.
유리는 뭐야?
유리가 액체, 내가 본 게 액체로 먹어봐서 그렇대. 도자기는 안.
음.
느낌을 받으셨던 게 진짜 독립영화를 막 만들어 오셨어요. 다 지인들, 형 친구
너무 상관없지.
어.
같이. 아니 근데 이제 어찌되든지 이천일 년에 이제 춤추스타 이렇게 되니까 두려운 거, 두려움이 큰 거죠.
많이 나오나?
확신이 되셨나 봐요. 그래가지고 저는 육 개월이라는 기간을 작업하다 보니까 그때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그 캐릭터.
좀 이따 구울까? 아니면 지금 구울까?
어, 지금 구워도 될 듯? 한... 김부락 아니야.
녹화하고 있어? 아? 이것만 넣으면 돼?
그지?
응.
나 저걸 한번 먹어볼 거야. 뜨거 뜨거 조심해.
잔치국수 맛이 나?
어, 딱 나. 나 자- 아, 딱 좋아 지금. 이렇게 싸먹으면 끝나잖아, 여보.
음. 음. 고추 들어가 있으니까 조심해. 간. 오빠 간 더 해도 될 것 같아.
<clears throat> 어. 음.
그래서 재난 식품도 좋대.
음.
볼걸?
진짜? 안 보일 것 같은데? 안 보이네.
돼. 이 찐꽁.
좀 눈 아파.
내가 양파 쓸게. 그러면 뭐, 뭐, 뭐 하는 거? 아, 어디 놔둬놨지? 어디 놔뒀을까? 어?
뭐라고?
네.
눈물 나지?
응.
아주 재밌는 거 보고 있었어. 그치? 어, 터졌다. 어, 터졌다. 내 거야, 이건. 뭐. 아무거나 볼게, 그냥.
캐모마일.
한번 먹어볼까?
이거 보세요. 어머머, 그거. 어? 이건 짱구 도시락인데. 짱구가 그걸 발견하기 전에 빨리 찾아와야 해. 가방이 바뀐 것 같아요.
어머, 짱구도 방.
널 맛있는 서양배 매일 먹어서 좋겠. 오, 까맣게 잊어버리고 있었.
아, 떼지라 생각하면 안 돼.
네, 밥이 진짜 좀 많이 들어갔거든.
그니까?
응.
뭐? 다음으로 이거 드세요.
서양배 아니야?
이거 자꾸 상큼한 사과주스 난.
아, 우리 애가 울음을 안 그치?
와이.
이 과자 네가 먹어.
응? 어? 짱구야! 요리. 여기 잘 있을 땐 잊지 않고 내고.
진짜 꿀맛이야.
아하, 무슨 사과야?
내게 씨이오라고 꼭.
음.
아, 엉덩이를 씩.
야.
아, 동네 사람들이 전부 매일 무서워.
안녕하세요, 신스타입니다. 오늘은 매일 스쿼트를 더 하는 느낌으로 스쿼트를 해보시는 거예요. 기초 영상 많은 분들이 오랫동안 매일매일 십 분 스쿼트를 십 분 시작할게요.
야, 저것 좀 틀면 안 돼?
위상을 체크하면서 정확한 자세로 앉고 해주세요. 그때는 손을 당겨 꺼주셔도 돼요. 버텨내보세요. 음, 많이 나중에 올 거예요. 그냥 저녁 시간대 워밍업으로 사용하셔도 좋은 경험이 될 거예요.